전도서 5장 10절에서 18절까지 우리 같이 합독을 하도록 합니다. 시작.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함이 없고 풍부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함이 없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재산이 더하면 먹는 자도 더하니 그 소유주가 눈으로 보는 것 외에 무엇이 유익하랴. 노동자는 먹는 것이 많든지 적든지 잠을 달게 자거니와 부자는 배부름으로 자지 못하느니라. 내가 해 아래서 큰 폐단되는 것을 보았나니 곧 소유주가 재물을 자기에게 해되도록 지키는 것이라. 그 재물이 재난을 인하여 폐하나니 비록 아들은 낳았으나 그 손에 아무것도 없느니라. 저가 모태에서 벌거벗고 나왔은즉 그 나온 대로 돌아가고 수고하여 얻은 것을 아무것도 손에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이것도 폐단이라. 어떻게 왔든지 그대로 가리니 바람을 잡으려는 수고가 저에게 무엇이 유익하랴. 일평생을 어두운 데서 먹으며 번뇌와 병과 분노가 저에게 있느니라. 사람이 하나님의 주신 바 그 일평생에 먹고 마시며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 중에서 낙을 누리는 것이 선하고 아름다움을 내가 보았나니 이것이 그의 분복이로다. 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꼭 주고 싶어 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우리에게 주신 다음에 그것을 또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또 다른 사람에게 전하려면 어떤 하나의 어떤 관념적인 용어가 필요한데 그 용어를 우리가 소유를 하면서 또 하나님의 선물을 전하기를 하나님이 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재물, 물질을 우리에게서 원하셨다 그러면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재물에 대한 뭐랄까요, 쌓아가는 모습들이나 헌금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어떤 뭐랄까 저축하듯이 그렇게 챙겨주는 것들을 보여주셨을 겁니다. 근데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가장 많이 보여주신 것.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 하면 무엇이 생각이 나고, 기독교 하면 무엇이 생각이 나고, 교회 하면 제1번으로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교회는 은행이 아니기 때문에 돈이란 것이 사실은 관심이 없습니다. 교회는 또 율법으로 가득 차 있는 세상 법정과도 또 다릅니다. 구약에 있는 사람들은 성전에서 율법을 낭독을 하고, 또 성전이 무너진 이후에는 회당에서 율법을 낭독을 했습니다. 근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 과거의 그런 삶과 전혀 다르게 율법을 낭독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을 했는데, 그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으로 가득 차 있느냐 하는 그것입니다. 우리가 찬송가를 많이 부를 때 어떤 찬송가를 많이 불러요? 은혜 찬송가, 위로 찬송가, 성령 찬송가, 이런 말들은 잘 하지 않습니다. 보통 많이 하는 찬송가가, 많이 하는 용어가 보혈 찬송가 이렇게 하죠. 보혈, 곧 예수의 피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떻게 보면 구약 때부터 신약 때까지 일관된 하나의 흐름이 피의 역사 아니겠습니까? 오죽하면 예수께서도 아벨의 피로부터, 곧 창세 때의 아담과 하와의 아들, 그 아벨의 피부터 계속해서 피 흘린 역사를 이야기를 하시면서 예수의 그 공생애 삶의 시작을 알려줍니다. 그러면 피 흘린 것에 대해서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딘가가 이 자리에도 피가 있으면 우리는 그것을 굉장히 생각이 좀 달라집니다. 약간 놀라게 되죠. 노란색, 파란색, 검은색, 흰색 다 흘려보지만 피만큼, 빨간색만큼 우리가 경각심을 일으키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좀 이런 이야기하면 그렇지만 살인 현장에 가봤을 때 놀라지 않는 형사가 없고 구토하지 않는 형사가 없을 만큼 굉장히 무섭습니다. 그런 피의 역사를 주님이 또 피 뿌리는 이야기들이 성경에는 가득 차 있습니다. 피가 뭘까요? 우리는 오늘 설교에도 들었었고 환언 특강에도 들었었고 또 오늘 주보에도 여름 수련에 초청하는 그 내용에도 잘 나와 있습니다. 피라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의 제 첫 번째 보여주는 그것이라고 했어요. 관념적이거나 추상적인 하나님의 사랑을 말한 것이 아니고, 다시 말하면 내가 이 사람을 사랑한다 하는 것은 굉장히 추상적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의 사랑을 어떻게 확인해요? 그 사람으로부터 반지 선물을 받거나 땅 문서를 받거나 어떤 확증표를 받아야지 사랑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러지 않을 때는 막연하죠. 추상적이죠. 관념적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그 표현으로 보여준 것이 피인데, 피가 무엇입니까? 단순히 피를 한 방울 흘린 것이 아니고 코피 흘린 게 아니고 찢어진 상처에 피가 난 것이 아니고 피를 다 쏟아내심으로 목숨을 다 던졌다는 것, 즉 목숨을 줄 만큼 우리를 굉장히 사랑하신다는 것이 이 성경책의 가장 중요한 부분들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깨달았던 우리가 이제 그 사랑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가서 주의 복된 소식을 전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여러분, 예수께서 여러 말씀을 하셨지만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몇 번이고 여러분들한테 강조하는 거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주님이 마지막에 과연 무슨 말씀을 하시느냐 하는 그겁니다. 주님의 마지막 말이 무엇입니까? 성령이 임하시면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신 그것이 주님의 마지막 부탁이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뭐냐면 봉사도 해야 돼요. 그리고 섬기는 일도 해야 되고요. 또 교회 내 여러 가지 건축이나 또 헌신도 해야 됩니다. 그러나 주님이 하고 싶은 것은, 주님이 세상 끝날까지 반드시 하고 싶은 것은 쉽게 말하면 전도예요. 예수를 증거하는 그것만큼 예수께서 원하시는 것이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주님이 여러분의 호주머니에 있는 물질을 가져가려는 것이 주님의 간절한 소원이 아닙니다. 그건 헌신 때 하는 것이고, 주님이 하루도 한 시간도 쉬지 않고 원하시는 것, 그래서 성령을 계속해서 부어주시고자 하는 것, 또 부어주시고자 하는 것, 그거는 뭐냐면 어쨌든 누가 가장 하나님을 증거하느냐, 예수의 살아계심을, 예수의 사랑을 누가 증거하느냐, 누가 말하느냐, 누가 전하느냐 하는 여기에 가장 큰 관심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 다른 모든 것들은 여러분 없어지고 폐하여진다 하더라도요, 주님의 이 마지막 말씀, 세상 끝날까지 땅끝까지 이르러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 예수가 하나님의 사랑의 모든 것이라는 거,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피를 다 쏟아주셨다는 그것을 계속해서 하고자 하는 것이 주님의 간절한 소원입니다. 우리에게 다른 걸 원하지 않아요. 그래서 또 말씀드립니다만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개인의 기도 제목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도 관심 있지만 더 큰 관심, 숨길 수 없는 관심, 지울 수 없는 관심, 당신이 피를 흘린 것만큼 간절한 관심이 뭐냐면 누가 예수 이름을 믿지 않는 자에게 전하느냐. 내가 이토록 세상 사람을 사랑하여서 피를 흘렸는데 그 사랑을 누가 다른 사람에게 전하느냐 하는 이것을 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는 교회를 말하자면, 예수를 말하자면, 성경을 말하자면 여기서 사랑을 지워버리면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다 지워집니다. 사랑만큼은 지울 수도 없고요. 사랑만큼은 우리가 말을 해야 되는 급박한 책무가 되는 것이고요. 내 후손도 우리의 후손의 후손도 반드시 해야 될 것이 주님의 사랑으로 충만해야 됩니다. 여러분, 혹시 내가 말하는 것이 나의 성경적인 지식을 말하는 것이 주님의 사랑을 나타낸 것보다 더 크다 그러면 여기는 주님이 마음껏 일하실 수가 없습니다. 교회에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해야 되는 곳이에요. 교회에는 네가 바르다, 네가 틀렸다 이거를 말하고 해서 공표, 꼬표 이거 처리하는 데가 아니고 누구든지 다 죄인이니 그 사람을 사랑하고 안아주고 누구든지 다 실수할 수 있으니 누구든지 다 연약하니 그를 사랑하고 포용하고 함께 안아주고 함께 울어주고 하는 것이 교회의 가장 근본적인 겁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올 때에 부자라고 해서 좋은 자리를 챙겨주는 것이 아니고 저 사람이 죄인이라고 해서 막 우리가 손가락질을 하고 배척하는 것도 아니고 그가 누구라 할지라도 예수의 이름을 가졌으면 무조건 용서하고 사랑해야 되는 게 교회의 핵심입니다. 이거 지워지면 그 교회는 절대로 성장할 수가 없어요. 왜? 늘 맞다 틀렸다, 네가 옳다 내가 틀렸다 이 주장할 거 아니겠어요? 근데 교회는 근본적으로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했는데 그 음부의 권세가 누굽니까? 마귀 아니에요? 마귀의 능력이 뭡니까? 마귀가 사랑을 합니까? 마귀의 첫 번째 특징은 거짓말을 하고 참소자라고 했어요. 늘 그 사람의 잘못한 점을 이미 회개했던 걸 또 다시 들춰내가지고 또 참소하는 자가 마귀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그런 말하지 않았어요. 야, 마귀가 말이야 어제도 너를 키질하더라. 계속 키질하는 거예요. 여러분 키질 다 해봤잖아요. 그죠? 키질 한번 해보세요. 이거 그냥 한 번 하지 않습니다. 겨가 다 날아갈 때까지 계속 키질을 합니다. 마치 마귀가 하나님 앞에 와가지고 우리를 참소하는 이 모습이 똑같다는 거예요. 하루 하고 쉬는 것이 아니라 계속 거의 1초에 한 1.5초에 한 번씩 계속 키질하는 것이 마귀의 짓입니다. 그런데 그와 똑같은 것들이 교회에서 이루어진다 그러면 이거는 굉장히 무서운 거가 되는 거예요. 그건 교회가 아닌 거예요. 그 교회는 다음 세대에 망할 수 있습니다. 교회는 무엇이 충만해야 되느냐? 사랑이 충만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누구든지 용서하라 이런 말씀을 하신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잊지 마세요. 내가 항상 해야 될 일은 내 인생의 끝날까지 내 안에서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내가 말이에요. 내가 예수를 보여줄 수 있어야 됩니다. 다른 사람에게 예수를 나타내 보여줄 수 있어야 됩니다. 말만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실제적인 행동이, 우리의 얼굴의 표정들이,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다가가지 못한다는 거, 믿지 않는 사람에게 다가가지 못한다는 거, 이거는 심각한 문제가 있는 겁니다. 모든 욕을 얻어먹을지라도, 모든 핍박을 받을지라도, 아니 오히려 욕먹을 생각을 하고 가야지 그 사람의 영혼을 얻습니다. 내 얼굴에 하나도 부끄러움 없이, 욕먹는 거 없이, 핍박받는 거 없이 영혼을 구원할 수가 절대로 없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그 모습을 생각하자면, 그리고 사도 바울이 죽기를 몇 번이나 감당했던 것을 생각하자면, 로마에 가서든 유대 땅에서든 늘 핍박을 받았던 사도 바울의 그 모습, 다른 제자들의 모습을 생각하자면 영혼을 얻으려면 우리가 욕을 얻어먹지 않고는 절대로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전에도 설교하셨지 않습니까? 육체가 평안해지고 행복해질 때 영혼은 우는 것이고, 육체가 조금 고통스럽고 어려워야지 사람의 영혼을 얻는다는 말씀을 우리가 듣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 하면 주님이 이 땅에 남겨주신 마지막 사명을 절대로 잊지 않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항상 나는 어떻게 하면 예수의 증인이 될 것인지, 내가 어떤 말을 하면 이 사람에게 예수를 나타내어 보여줄 수 있을 것인지, 예수의 이름에 먹칠하는 일을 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항상 생각할 때에 내 안에서 예수가 자연스레 또 나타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참 예수의 증인 될 것을 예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자, 본문을 보면은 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함이 없고 풍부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함이 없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자, 이 책을 쓴 사람이 솔로몬입니다. 솔로몬이 어떤 사람이에요? 가장 지혜로운 사람. 하나님께서 일부러 지혜를 그에게 퍼부어 주었다 할 만큼 성경에 나오는 최고의 지혜자가 솔로몬인데, 솔로몬이 인생의 마지막에 썼던 글이 전도서인데 거기에 나오는 그가 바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중에 하나입니다. 돈이 누가 가장 많았겠어요? 솔로몬에게는 어마어마한 돈이 많았습니다. 성전을 지어야 되는 의무가 있었으니. 근데 그가 말을 하는 거예요. 돈을 사랑하는 자는 돈으로 만족함이 없을 것이다. 풍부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함이 없을 것이다. 이것도 헛되도다.
그리고 11절에 보면은 재산이 더하면 먹는 자도 더하나니, 먹는 자가 더하나니, 이게 무슨 말인가 모르겠어요. 그 소유주가 눈으로 보는 것 외에 무엇이 유익하랴. 현대어 성경을 그래서 제가 찾아봤습니다. 11절을 이렇게 표현해요. 돈은 벌면 벌수록 그만큼 쓰게 마련이다. 그러니 돈이 손안에 들어왔다가 나가는 것을 구경하는 개미밖에는 무슨 유익이 있는가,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12절을 읽어보면 노동자는 먹는 것이 많든 적든 잠을 달콤하게 자지만 부자는 배부름으로 잠을 자지 못하느니라. 왜? 돈을 지켜야 되거든요. 여러분, 돈 많은 사람, 돈 많은 것에 대해서 쫓아가지 마십시오. 우리 인생들은 이 자리에 있는 사람 전부 다는 아니겠지만 세상 사람들은 거의 99%가 돈을 쫓아갑니다. 여러분들 중에도 돈이 중요하지, 그래도 돈이 중요하지, 그래도 돈이 중요하지, 이런 생각이 여러분 마음속에 뿌리 잡고 있잖아요. 그러면 그것은 반드시 열매를 맺습니다. 언제 열매 맺느냐? 내 인생의 마지막 때 혹은 자녀가 열매를 맺습니다. 신앙이 빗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가장 만족해야 될 것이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시편 23편을 우리가 외우지 않습니까? 제1절이 뭐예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뭐라고 그래요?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늘 우리가 고백하다시피 암송하는 그것이 여호와 한 분만으로, 곧 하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해야지 여러분 진짜 세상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안 그러면 절대로 못 이겨내요. 절대로 못 이겨냅니다. 예수 한 분만으로 만족해야지, 안 그러면은 다른 것으로 만족하려 하잖아요. 이것저것 손대다가 결국에는 마지막 때 이뤘을 때 전도서 이 본문처럼 우리가 고백하고 인생에서 사라질 겁니다. 여기서 말하지 않습니까? 저가 모태에서 벌거벗고 나왔은즉 그 나온 대로 돌아가고 수고하여 얻은 것을 아무것도 손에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는 당연히 내 재산을 내가 갖고 가지 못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한편으로 우리가 위로하기를, 아, 내 자녀한테 주니까 그나마 다행이라 생각하죠. 근데요, 돈이 진짜 많은 사람은 어떤 줄 아세요? 그 돈을 자녀한테 주는 것도 아까워합니다. 여러분, 결국은 내 손에 아무것도 가지 않습니다. 내가 자녀한테 물려준다고 한들 이 자녀는 좋겠지만 저 하늘 날아가서 아니 저 세상에 가서 내가 자녀한테 줬다고 해서 또다시 받을 수 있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전혀 없어요. 오히려 하늘에 쌓아두면 그거는 받죠. 근데 자녀한테 물려주면 자녀한테 뭐는 받겠지만 아버지를 존경하는 그런 면들은 있겠지만 그 이외에 내가 가져갈 수 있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준비를 해두어야 됩니다. 물질을 많이 남겨주면 자녀들이 어떻게 돼요? 여러분 잘 알다시피 알지 않습니까? 법적 분쟁이 일어납니다. 자녀들끼리 싸웁니다. 남편 떠나고 난 다음에 자식과 부부 사이에, 자식과 엄마 사이에 재산 분쟁이 일어나는 비율이 얼마나 많나요? 많으면 많을수록 더 큽니다. 엄마가 1.5배 가져가야 된다. 자식이 한 1배 가져가야 된다. 라는 원칙이 있거든요. 그거 조금 벗어났다고 스스로 소송을 합니다. 소송으로 쓰는 비용이 어마어마합니다. 여러분, 물질의 꿈을 갖지 마시고요. 어디에 꿈을 가져냐. 어찌하면 내가 하나님의 소원이 무엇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소원은 어찌하였든 내가 너희를 사랑했고 그 사랑의 표현으로서, 구체적인 표현으로서, 정확한 표현으로서, 도무지 지울 수 없는 그 색깔도 빨간색으로서 누구나 그것을 보면 몸서리 쳐질 만큼 충격적이지 않을 수 없는 그 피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여러분, 그 피가 예수의 피가 아니에요. 하나님 본인께서, 하나님 당신께서 일부러 피를 흘리시려고, 하나님 당신께서 우리를 정말로 사랑하시려고 육체로 오셔가지고 친히 하나님의 피를 흘려주신 겁니다. 그래서요, 마지막 때에는 엄청나게 무서울 겁니다. 내가 말이야, 내 피를 흘려서, 좋아, 내 피가 아니다 하자. 내가 가장 사랑하는 내 아들의 피를 흘려서 니네들 할 거 하나도 없었어. 믿기만 하면 되는데 내가 너희들에게 뭘 요구했느냐? 무슨 공로를 요구했느냐? 너희들에게 무슨 수고를 요구했냐? 믿기만 하면 이렇게 쉬운 것들에 대해서 너희들이 발로 차버린데 내가 심판을 하지 않겠느냐? 하나님께서 심판하지 아니하더라도 수많은 천사가 반드시 심판을 하실 겁니다. 다윗이 참고 인내하며 기다렸을 때 그의 부하 병사들이 다윗의 아들들을 처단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피를 흘려주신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신다는 표현을 해주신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잊어버리고 돈에 대해서 관심이 많거나 명예에 대해서 관심이 많거나 다른 것에 대해서 관심이 많다 그러면 많은 것을 여러분 놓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돈이 많은 것이 결코 만족함이 없고 풍부를 사랑하는 것이, 소득을 사랑하는 것이 결코 만족함이 없다. 이것은 헛되다 이렇게 말하고요. 13절은 오히려 그것이 큰 폐단이라 말을 합니다. 소유주가 재물을 자기에게 해가 되도록 많도록 지키는 것, 이건 큰 폐단이라는 거예요. 그러다가 나중에 재난이 일어나서 없어지면 어떡할 거냐. 비록 아들을 낳았지만 그 손에 아무것도 없을 것이니 어떡할 거냐. 이렇게 말씀하면서 바람을 잡으려는 모든 수고가 무슨 유익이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말하는 18절 마지막 절이 뭐예요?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 우리가 고생을 합니다. 그런데 그 틈틈마다 주어지는 조그만 낙들이야말로 오히려 돈을 많이 가지는 것보다 더 큰 아름다움이 되는 것이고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라 말씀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돈 많은 것에 대해서 고민하지 마십시오. 많으면 많을수록 더 고민합니다. 저쪽 집에서 월세 받았나 안 받았냐 고민하게 되고요. 이 돈 어떻게 써야 되냐 고민하고요. 빚 어떻게 갚을 거냐, 이자 어떻게 갚을 거냐 고민합니다. 그리고 주님이 뭐라 하셨어요? 돈이 많으면은요, 많을수록 더 고민하게 돼요. 주님이 뭐라 그러셨습니까? 과부의 두렙돈 가진 사람이 있었고 주위에 부자들이 많았어요. 헌금을 딱 했습니다. 헌금을 했는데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과부의 두렙돈 얼마나 되겠어요? 부자보다 많겠습니까? 분명히 숫자로 말하면 부자가 훨씬 더 많이 넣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께서, 예수께서 하신 말씀은 그 두렙돈을 넣었던 가난한 과부가 더 많이 넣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 하늘의 법칙이에요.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돈 많아서 많이 넣는다 한들 돈이 적어서 그 중에 많이 넣는다, 과연 무엇이 하나님의 눈에 봤을 때 가장 좋은가를 생각해 봐야 되는데, 아니나 다를까 주님이 그 과부 두렙돈 사건에서 하신 말씀이 있어요. 과부는 남은 것이 하나도 없었다 했고요. 부자는 남은 것이 많았다 하시는 것이 주님의 판단법이었어요. 여러분, 내가 헌금을 많이 하지만 여전히 많이 챙겨두잖아요. 내게 강원도의 큰 땅이 다 내 거예요. 근데 강남구만 헌신했어. 강원도 여전히 강원도 땅에 저렇게 큰 게 많습니다. 금액으로 말하면 강남을 다 헌신했으니 큰 걸 한 거예요. 그러나 주님의 눈은 뭐냐면 너에게 얼마나 많이 남았느냐라고 보시는 거예요.
과부에게는 두렙돈을 던지면서 하나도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남은 것을 보고 제일 많이 넣었다, 남은 것을 보고 제일 적게 넣었다라고 주님이 판단하시는 겁니다. 저의 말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됩니다. 돈을 많이 모으려고 하는 그 많은 수고보다 어찌하였든 내 입술이 하나님을 많이 말하려고, 어찌하였든 나를 통하여서 내 삶을 통하여서 내 인생을 통하여서 복음이 중재되어지도록, 이것이 주님의 간절한 소원입니다. 세상이 모든 끝나도 천지는 없어지더라도 이 약속은 없어지지 않아요. 이것만큼은 다 이루시고 주님이 오시는 겁니다. 누구에게 돈이 많다고 해서 주님이 오시는 것이 아니고, 어떤 교회가 크게 엄청나게 커졌다고 해서 주님이 오시는 것이 아니고, 땅끝까지 복음이 이르른 다음에 주님이 오시는 것이고, 그때 칭찬할 때 누가 가장 많은 영혼들을 내게 왔느냐, 왜? 천하 영광보다 한 사람의 영혼이 더 귀하고 값지다라고 주님이 여러 번 여러 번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러한 겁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하루하루 어찌하면 내가 복된 소식을 전하는 것인지, 복음을 전할 것인지, 복음의 중재자가 되는 건지, 어찌하면 내가 예수의 증인이 될 것인지, 어찌하면 내가 주님의 피를 전달할 자가 될 것인지, 어찌하면 하나님의 이 풍성한 사랑이 있으니 이 사랑을 전하는 자가 될 것인지, 이런 것을 생각하고 살아갈 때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우리 금빛 금천 성도가 되어 가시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물질에 대한 추구보다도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에 대한 추구, 하나님의 피에 대한 그거에 대한 전달하고자 하는 마음이 충만할 것을 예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